How do I feel about being a member of the Information Society? That's a difficult question because I didn't know we were in the Information Society.
오늘은 저희 동네에 괜찮은 카페가 생겼다 그래가지고 후배들이랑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도착할 것 같아요. 오늘 코트를 입었습니다. 혼자 있어서 민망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 <laughs> 가만히 앉아 있었어. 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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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예쁘다. 나 이거 의자 우리 스튜디오에 놀라고. 여러분, 오늘도 저는 출근을 완료했습니다. 이거 차도 이제 다 먹어가서 새로 좀 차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쫙! 이만큼 두 개 남은 거야? 저는 오늘 그럼 레드 시트러스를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찍으면 너무 얼굴이 파랗게 나와가지고. 친구가 저 없을 때 촬영을 하고 갔는데 제가 요거 여민 가방 두 개를 샀어요. 제 친구가 하는 브랜드라서 내 가방 하나를 더 준 것 같아요. 한번 봐야겠어. 이게 제가 산 가방인데 제가 태국 갈 때 들려고 가방 샀거든요. 짠! 예쁘다. 이거랑 이게 여밈에서 제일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하나 더 친구가 준 건데 에코백 같아요. 에코백인데 끈이 이렇게 있는 에코백이어서 이거는 일단 포장을 안 뜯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죠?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 완전 신상이라 그랬는데. 슉, 슉. 저는 모두 제가 돈을 주고 구매했습니다, 여러분. 짠! 입에도 이 분무기로 엄청 듬뿍듬뿍 물 줘야 돼요. 오늘의 점심이 왔습니다. 팬케이크랑 이거는 감튀고 얘가 오믈렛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짠! 이렇게 오믈렛. 오늘 입은 데일리룩 보여드릴게요. 오늘 어제 예숙이가 스튜디오에 놓고 간 제가 구매한 가방 이거를 이렇게 맸습니다. 짠! 안에는 되게 오랜만에 스투시 셔츠를 입었어요. 위에는 커렌트라는 비바 스튜디오에서 새로 하는 브랜드 퍼인데 제가 아마 겨울에 주구장창 입고 다닐 그런 옷일 것 같습니다. 짠! 오늘도 커피를 마시겠습니다. 너무 추워. 진짜 이제 완전 겨울 같아요.
에서 시켜 먹은 데에서 이런 샌드위치가 있다 그래서 해시 브라운이랑 같이 시켰습니다. 요즘에 파리피플 되는 <laughs> 이거 아세요? 최신 유행 프로그램? 이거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거 요즘에 이거 보면서 밥 먹고 있어요. 저희가 오늘 월말의 대청소 날이라서 지금 페인트 아저씨를 불렀어요. <laughs> 이거를 깔고 벽에 페인트를 다시 칠해야 하기 때문에 페인트 사장님!
예, 예.
네. <laughs> 오랜만에 보수를 열심히 하시고 계셔가지고.
아, 여사장님이 너무 좋으셔서 안 할 수가 없네요.
<laughs> 아니, 제가 쪼는 게 특기여가지고.
사장님 너무 표독스러워서.
<laughs> 표독스러움의 아이콘. 너무 더러워서 페인트를 칠해야 합니다.
저 사장님, 일은 안 하시고.
네? 아, 이래? 아, 여태까지 청소한 사람한테 너무 서운하시다.
이렇게 더
뭐?
감사합니다.
로드 넣는데 너무 빡세 보여가지고 시간이 일단 너무 늦어서. 맞아, 맞아, 맞아. 체크인하면은 거의 11시 넘을 것 같은데?
이 아시아티크를 그나마 뺄 수 있는 게 아시아티크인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빡세면은 저거를 안 보고 좀 호텔 가서 더 쉬는 시간으로 바꾸면 될 것 같고요.
쉬다가 쉬다가. 아, 그다음 여러분 일단 다 해낸다는 마음으로 우리 아시잖아요.
그다음에 네네. 알죠, 알죠. 일단 여기다가 여기도 치고 기고 가네.
여러분, 아이고, 머리. 오늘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원피스 입었어요. 여기에 원래 부츠를 신었는데 지금 스튜디오에서 부츠 갈아 신고 이렇게 있습니다. 저번에 언박싱에서 보여드렸던 제 머플러. 가끔 이렇게 데일리로 보여드릴게요. 짠! 아이고, 머리가. 거의 연예인 걸그룹 스케줄로 스케줄을 짰어요. <laughs> 제가 그래도 태국은 많이 갔다 왔기 때문에 아는 곳이 좀 있어서 엄청 꼼꼼하게 이렇게 짰습니다. 그리고 구글 맵도 다 체크하고 제가 다녀와서 여러분들한테 약간 요거 스케줄 짜는 거 좀 태국 여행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꼼꼼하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근데 원래 내추럴 와인은 비싸. 하우스 와인 보통 다 이건 내추럴 와인.
내추럴 와인.
그 슬로기 내추럴 와인 파는
아, 그때 거기 말했던데?
계속 가고 싶었는데 여기까지 못 갔어.
맛있겠다. 추워서 손이 막 벌벌벌 떨려.
추워.
아니, 갑자기.
집에서만 있다 나오니까 춥더라.
<laughs> 오늘 카메라 성현이가 빌려갔어. 나 이거 내 거야?
컬러를 봐야 돼요.
검정색.
1 검정이네.
아싸. 감사합니다.
테마가 있는데요.
네, 테마가 뭐죠?
산악회입니다.
산악회요?
네.
뚜뚜루뚜. 오!
<laughs> 겨울에 목이 추우니까 네.
이거는 여기 하는 거죠? 센스 있으시다. 감사합니다.
음식은 뭐 먹었었어?
음식? 짜란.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오. 이거 태국 갈 때 가져가야지. 예쁘다.
태국 간다고 예숙이한테 2개나 샀다며.
응, 그것도 가져가고 이것도 가져가고. <laughs> 와. 눈이 장난 아니게 와요. 와. 오늘 출근을 합니다.
Living for you, that's all that I do.